안녕하세요. 재무팀 수납의 최혜선입니다. 그날은 환자분이 요양병원에 입원 중이셨고 이제 보호자분하고 신경과에 진료를 보러 오셨는데, 요양병원 입원 중 환자분이 다른 기관에 진료를 보러 오시면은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입원 중인데 의료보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보험 처리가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진료받은 처방전을 가지고 있다가 월요일날 퇴원을 하면 이제 그 퇴원하고 나서는 보험이 되니까 그 처방전을 가지고 이제 약을 사시면 된다고 그렇게 병원에서 설명을 듣고 오셨다는 거예요. 보호자분께 어, 오늘 진료가 의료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처방전을 발급받으셔도 그 퇴원 후에 그 처방전으로 약을 사시게 되면은 이제 보험으로는 그 약을 사실 수 없다고 이제 설명을 보호자분께 드렸고, 보호자분이 이제 의료기관에서 이제 설명 들으신 것과 좀 다르니까 약간 어, 당황해 하시면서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요양기관이랑 한번 약을 확인하고 오겠다고 하는 상황이었어요. 그날 아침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. 그래서 날씨가 너무 안 좋은 날이었는데 이제 환자분이 휠체어를 타고 이제 앞에 앉아 계시는 걸 봤는데 너무 힘들어 보였고, 요양병원 입원 중이셨는데 다른 검사도 없고 보니까 신경과에 약만 받으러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딱 시간대가 점시간대여서 오전 진료가 끝날 시간이라 이게 만약 늦어지게 되면은 이분이 오후까지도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라 그럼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보호자분께 설명을 드렸고, 이제 보호자분이 요양기관이랑 이제 전화 통화를 하러 앞에 앉아 계시고 있을 때 이제 저는 이제 신경과에 전화를 드려서 어, 이분이 이제 약을 아무래도 원내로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통화를 했는데 감사하게도 신경과에서 오전 진료가 끝날 시간인데 이제 교수님도 저는 원내로 바꿔주겠다고 하고서 전화를 끊고 제가 보호자분을 불렀거든요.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요양병원하고 통화를 해보겠다. 제가 통화를 해서 무슨 약을 처방받아 가는지 약을 알려드리고 이제 이 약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통화를 해보니 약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병원에서 알려주기를 요양병원 환자분들 모든 분들이 그 보험 처리가 되는 게 이 주만이 이제 의료보험이 된대요. 약 모든 뭐 기간이 뭐 한 달 타고도 두 달을 타고도 이 주까지는 보험만 되고 이 주 이상은 다 이제 환자분들이 부담을 하셔야 된다. 그렇게 설명을 이제 요양병원에서 해줘서 이제 이분이 오 일 뒤에 퇴원을 하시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분은 약값을 더 많이 지불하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 입원하고 있는 병원 직원분한테 그러면 이제 우리 병원에서는 이 주까지만 그럼 약을 지어서 가시는 걸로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, 다시 또 신경과에 전화를 했죠. 해서 이분 약을 이 주로 바꿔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이 주 뒤에 다시 보호자분이 오셔서 약을 처방전 받아 가신다고 하셨다. 그렇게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니 감사하게도 교수님이 예, 그 기다려 주셔서 약을 또 이 주로 수정을 해주셨고, 또 간호사 선생님도 보호자분이 내원하실 수 있게 이 주 후에 또 예약을 또 빠르게 또 잡아주셨어요. 그래서 진짜 신경과 분 선생님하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진짜 협조를 너무 빠르게 잘해주셔서 환자분이 기다리지 않고 약을 빨리 처방받고 다시 병원에 가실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여기 일한 지도 이십 년이 넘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때 그분은 이제 저를 사, 오 년 전에도 이렇게 제가 도와드려서 좋은 기억으로 저를 기억해 주시는데 이분이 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좋게, 좋게 봐주시고 좋은 기억으로 저를 다시 기억을 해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내, 제 모습을 되돌아보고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게 되고, 저는 정말 제 본분에 그냥 제가 하는 일을 했을 뿐인데 그걸로 그분이 너무 고마워하시는 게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제가 이제 제가 아는 한에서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이 있으면은 저는 또 아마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그분들을 도와드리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약간 제 성격이 오지랖이 조금 있는 성격인지라 제가 환자분들 약간 피해보고 그런 거는 저도 잘 못 참는 것 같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환자분들한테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앞으로도 환자분들한테 더욱더 친절하고 도움을 드리는 그런 직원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